안녕하세요 여러분, 랑권입니다. 오늘도 랑권이가 엄청난 게스트분을 모셔서 대결 영상을 찍으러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오늘의 게스트는 역대급으로 제가 이기기 힘들 것 같습니다. 대박 게스트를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와 주세요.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기소개 빨리 해주세요. 자기소개.
남이초등학교 4학년 김건이라고 합니다.
4학년이라고요?
네.
어제 저랑 볼링 대결을 했어요. 제가 핸디를 30점을 두고 음료수 내기를 했는데 누가 이겼죠?
응.
네, 어제는 제가 이렇게 승리를 했습니다.
7점 차이로.
7점 차이로, 그치? 꼬마 친구가 김현민 프로님한테 지금 볼링을 레슨 받고 있는 수제자입니다. 오늘은 제가 핸디를 50점을 드릴 겁니다.
응.
어떻게 승부 자신 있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그럼 바로 대결해보러 갈까요?
네.
하나, 둘, 셋, Let's go! 대결을 진행하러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바로 대결을 해볼 건데 경기 전에 승리의 각오 한마디만 해주세요. 각오. 예.
팥빙수 얻어먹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핸디 50점을 주고 건이 친구와 함께 한번 볼링 대결 팥빙수 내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아래로 어이, 알지? 화이팅! 하나, 둘, 셋, 어이! 선투구는 누구? 건이가 먼저, 형이 먼저?
잠깐만요.
오케이, 선투구. 좋아. 아, 첫 투구부터 스핀. 시작부터 50점이 까지는 소리가 들립니다. 안돼. 괜찮아, 괜찮아. 당황하지 마, 당황하지 마. 당황하지 마.
도나!
좋아, 이 프레임 좋아. 아, 까비. 건아, 어떻게 이길 수 있겠어? 이길 수 있겠어? 잘했어. 김건 선수 이제 집중해야 돼요. 지금 김건 선수 집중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자, 아!
와. 이기고 있어요. 집중 많이 해서 끝까지 파이팅! 안돼. 좋아, 좋아, 좋아. 지금 승부 어떻게 봅니까? 아쉽다, 아쉽다. 스페어 할 수 있어, 스페어 할 수 있어. 나이스 커버. 와, 휘니. 와, 팥빙수 형이 먹겠는데? 어? 팥빙수 형이 먹겠는데? 와. 지금 평소 시력이 안 나오죠? 긴장돼서 그래? 아, 초등학생 친구가 뒤에 조명도 있고 카메라도 이렇게 하니까 긴장돼서 잘 못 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할 수 있잖아. 아니, 화이팅! 끝까지. 오, 나이스 커버. 아, 이 건이에게 기회예요. 건아, 감 잡았어? 아니야? <laughs> 해볼만 합니다. 지금 50점 있거든요. 커버가 없기 때문에. 커버. 좋아, 건아, 해볼만해. 나이스, 나이스.
와, 큰일 났다. 와, 안 받아주네. 와. 아, 아까워. 좀 해볼만해요, 해볼만해요. 오, 튕겨서 가는 줄 알았다.
들어간다.
오, 괜찮하게. 오! 아, 아쉬워, 아쉬워. 이렇게 건희 친구와 핸디 50점을 주고 대결을 해봤어요. 어제는 형이 30점 주고 했는데 7점 차이로 졌잖아. 그래서 형이 오늘 50점을 줬는데 오늘은 어제랑 다르게 카메라도 있고 조명도 있고 하니까 긴장돼서 못한 거야? 땀 흘리는 거 봐. <laughs> 형이랑 오늘 대결해보니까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
네.
다음에 형이랑 또 한번 해줄 거예요?
네.
이제 막 한 달 정도밖에 안 배웠으니까 김현민 프로님한테 더 많이 배워서 그때 형한테 도전해줘요.
네.
알지? 오늘 그럼 시청자분들한테 시청해주셔서 고맙다고 마지막 인사. 안녕.